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이렇게 모든 신기 해놓은 곳은 어디일까요? 또 비가 주적주적 내리고 있네요. 이렇게 모둠 신기 해서 밖에 마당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예쁘게 해놨는데요. 아이고, 여기는 담양에 있는 꽃빛 다육농원입니다. 자, 입구에 들어오면 이렇게 엄청나죠? 세상에 저 끝까지 100m 달리기 해도 되겠어요. 자, 이렇게 여기는 저번에 제가 한번 왔었죠. 아유, 그런데 우리 실장님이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방울복랑 근무지인데 이름 알려주면 안 돼요?
아, 알았어요. 다 나와요, 지금. <laughs> 아유, 우리 실장님이 이름 알려주면 안 된대. 이름 안 알려주는 대신에 이렇게 커다란 박스에 이 한 박스가 5만 원이라니까. 진짜 대박이야. 이거 지금 포장해서 나가고 있는데요. 진짜 대박이야. 나도 가져가고 싶어. 그 정도로 대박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세요. 이제 이거 시즌 마지막이야. 이번에 당첨되신 분만. 자, 이렇게 포장 다 해놨죠? 이 분까지만입니다. 다음 기회를 노리시고. 언니들, 갑자기 번개로 언제 어떻게 할지는 몰라. 그거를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이제 5월 중순을 지나서 아이고 6월에 들어가니까 잠깐 쉬신답니다. 자, 이 이벤트는 잠깐 쉴 거고요. 지금까지 기회를 잡으신 우리 구독자님들 정말 대박 나셨어요. 제가 이거 포장한 거 봤는데요. 과연 이 친구들은 어느 분에게 갈까요? 언박싱 꼭 해주세요. 아셨죠? 대박이에요. 대박. 이거 아까 얘기 들었죠? 실장님이 하는 얘기 다 들었어요. 영상에 다 나갔어요.
뭔데요? <laughs>
<laughs> 아, 방울복랑 금 무지라고. 이런 게 다 들어갔다니까. 정말 창들이 이렇게 많아. 창을 이렇게 많이 넣어줬는데, 자, 이게 끝이 아니고요. 이 밑에 또 1단이 있어요. 이게 2단째거든요. 이게 5만 원이었답니다. 대박이죠? 그러니까 밴드에 오셔서 꽃빛농원 밴드에 오시면 갑자기 우리 실장님이 공지 내릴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친구 이것도 배, 이거는 뭐 테디베어 뭐 그런 거죠? 자, 이런 종류. 아이고, 살구민 금도 이렇게 목대 좋은 아이들 가는데 언박싱 꼭 하세요. 이것도 금이잖아. 미파금인가? 아, 이거 뭐야? 무슨, 안 알려줘. 이름 안 알려준대. 아이고, 도리도리만 하고 있어 우리 실장님. 막 웃으면서 뭐 도리도리에 애기도 아니면서. 자, 이거 언박싱 꼭 해주세요. 제가 영상 찍었습니다. 아이고, 다른 친구들 정말 저렴한 아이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분들은 진짜 행운아야. 정말 정말 좋겠다. 진짜 부럽사와유.
자, 이렇게 이쁘게 포장해서 갑니다.
이불 포장. 솜 이불 포장.
어? 이불, 솜잎을 덮었어요.
솜 이불.
솜잎을, 구름솜 이불 이렇게 덮어가지고 갈게요. 꼭 언박싱 해주셔야 돼. 자, 여기 이렇게 보세요. 자, 이 친구들은 50cm는 안 되고요. 사이즈 엄청 큰데요. 이거는 창 모둠에 이렇게 심어 놓으셨네. 심어 놓으셔가지고, 자, 이렇게 보시면 별게 다 있어요. 얘가 뭘까요? 알아맞혀 보세요. 자, 이렇게 이 친구는 군생인 것 같아요. 창군생. 얘는 군생, 하나의 군생이고요. 이렇게 창들도 합식해놔도 멋있다는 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은 제가 어버이날 때 이렇게 해서 바구니에 이렇게 해서 나갔을 법한, 와, 여기 녹기란입니다. 녹기란. 녹기란이 들어가 있으니까 싱그럽죠? 자, 이렇게 이쁜 아이들 이렇게 바구니에서 선물해도 좋겠어요. 자, 저 소리는 무슨 소릴까요? 아이고, 실장님이 포장하는 소리예요. 자, 이렇게 모둠 심기 해놓은 거 저번에 제가 한번 보여드렸던 거 이렇게 오늘도 여전히 얌전히 있네요. 자, 제가 오늘은 아이고 이런 거 하나하나 안 보여드리고요. 아유, 정말 저렴한 이벤트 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아이고, 요즘에 선인장들이 꽃을 진짜 예쁘게 달았잖아요. 자, 이 친구는 레드파이라고 써있네요. 레드파이 꽃 진짜 예쁘죠? 레드파이. 선인장 꽃이 정말 예쁘더라고요. 자, 이 친구는 슈퍼노바고요. 아, 선인장 아이들, 이 친구 새까맣게 올라온 거 이게 꽃대입니다. 얘가 꽃이 이제 예쁘게 필 거예요. 아, 얘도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다. 소정이라고 써 있고요. 아이고, 소정아 안녕. 아이고, 누구 이름일까요? 자, 이 친구는 자태양, 많이 아시는 거 자태양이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이 친구는 라우치입니다. 라우치고요. 포트가 우리 제가 종이컵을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요. 종이컵보다 큰 포트예요. 자, 이 친구는 오베사 같은데, 아, 오베사 굉장히 저렴하네. 자, 이게 종이컵하고 제가 포트 비교 한번 해드리는 거예요. 와, 여기도 꽃 폈네. 단자 작약환. 단자 작약환. 이 친구도 이렇게 꽃을 예쁘게 피웠네요. 자, 이렇게 이 친구들이 꽃몽오리가 저는 아이고 정말 처음에 이게 꽃몽오리 있을 때 깜짝 놀랐거든요. 벌레 있는 줄 알았거든. 그런데 이 친구들이 지금 이렇게 홍엽대불전이라고 되어 있네요. 이 친구는 홍엽대불전이고요. 이런 친구들은 택배 가능해요. 이런 친구들은 택배 가능하고요. 자, 꽃들이 너무 예뻐서. 아유, 예쁘죠? 이렇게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이게 선인장 꽃이랍니다. 자, 이 친구는 레드벨이라고 써있네요. 레드벨 8,000원. 레드벨 8,000원이고요. 자, 스노우 엔젤이라고 있고요. 와, 여러분 여기 한번 보세요. 이 친구가 마왕이라네. 아, 나 이런 마왕은 또 처음 봤어요. 얘가 마왕이랍니다. 이렇게, 어머, 얘도 예쁘죠? 통통하고 예쁘죠? 자, 우리가 기본에 봤던 마왕. 자, 이 친구는 질리언이네요. 질리언. 질리언. 질리언 10,000원 써있죠? 여기 10,000원 써있어요. 질리언. 자, 여기 이 친구는 독일 샴페인인데요. 자, 이렇게 제가 사이즈 비교해 드릴게요. 독일 샴페인. 와, 굉장히 짱짱해요. 굉장히 짱짱하고요. 엄청 오래 묵은 아이들 같은, 정말 제가 살짝 살짝 만져봤는데 엄청 짱짱해요. 엄청 짱짱하고요. 자, 이렇게 가격은 14,000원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여기 오시면 특별 세일이라는 코너가 있어요. 특별 세일이라는 코너가 있는데, 자, 여기는 2,000원이지만 여기에 적어 있는 가격은 2,000원인데요. 정말 여기서 보물을 찾을 수가 있어요. 2,000원이 훌쩍 넘는 아이들을 이렇게 넣어놨거든요. 그런데 자, 이 친구들은 5개 사면 10,000원이잖아요. 그런데 아이고, 이 친구들 오시면 6개 10,000원에 주신답니다. 자, 이 친구들은 택배 가능하지 않습니다. 택배 안 되고요. 정말 이런 것도 굉장히 짱짱하고 좋아 보이죠? 자, 이 친구도 2,000원에 들어가는 아이들입니다. 자, 이 친구도 이렇게 보시면 종이컵 사이즈 보이시죠? 이 친구도 자, 여기는 한번 볼게요. 여기는 3,000원 코너입니다. 자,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2,000원 코너는 6개 10,000원에 드릴 건데요. 정말 아이들이 정말 짱짱해요. 짱짱한데 아유, 2,000원에서만 보시지 마시고 또 여기도 보셔요. 엄청 짱짱하죠? 살구미 임금이 이게 2,000원이야. 정말 대박이죠? 층수가 이렇게 높답니다. 자, 이런 친구들은 여기 커팅해가지고 다시 또 자구 내려도 됩니다. 바로 옆에 3,000원 코너 있죠. 아이고, 3,000원 코너에서도 보물을 찾으셔야 돼. 자, 이렇게 이런 친구들 다 여기서부터는 다 3,000원 코너고요. 3,000원짜리는 4개 사시면 10,000원에 주신답니다. 자, 이 친구도 이게 금이었던 것 같은데 이거 하나 사시면 이게 5,000원이 넘는 거거든. 그리고 밥이 이렇게 반절, 3분의 1, 2분의 1, 3분의 1 이 정도만 해도 5,000원이 넘는 넘는 아이예요. 근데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자, 여기 보시면 이 친구는 자라고사 같은데요. 자, 이 친구도 굉장히 밥 많고요. 사이즈도 크답니다. 자, 이렇게 사이즈 비교 한번 해보세요. 이런 친구들이, 아, 이게 다, 자, 여기는 피치스 앤 크림인데, 아, 이 피치스 앤 크림은 원래 목대가 엄청난 아이거든요. 얘는 잠자는 아이, 잠자다 깨어나는 아이 같고요. 아드레미처스도 있네요. 아드레미처스 호피. 자, 이 친구들은 4개에 10,000원에 드릴 겁니다. 아드레미처스, 이 친구들은 아드레미처스고요. 얘는 호피고 얘는 그냥 호피가 아닙니다. 두 가지 종류가 있네요. 자, 이렇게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정말 궁금하시죠? 여기 꽃빛 다육 농원에 오시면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자, 이렇게 이쁜 아이들. 얘는 무슨 금이었는데 얘도 금이고요. 아, 이거는 얘도 금이고 라울금이었나? 자, 이렇게 이 친구들 이렇게 4개에 10,000원씩 드릴 겁니다. 자, 또 어떤 친구들이 있을까요? 자, 이 친구는 옥연이었던 것 같은데 맞은지 어떤지는 모르겠습니다. 옥연 얘도 하나에 6, 7,000원 하는 아이인데 3,000원 코너에 있어요. 대박입니다. 와, 자, 이렇게 보세요. 라울도 굉장히 묵은둥이에요. 이 친구도 3,000원 코너에 있고요. 와, 이 친구도 멋있는 아이네. 이름은 제가 모른답니다. 자, 이름 모르고요. 아유, 오시면 다 알려주지. 얘가 이름이 입에서, 어머 세상에, 여기 창이 있는데 얘도 3,000원 코너에 들어있네요. 언니들 막 골라가셔. 막 골라가시면 돼요. 아, 여기 하얀 스티커가 있는 것은 3,000원 코너에 있는 아이들이랍니다. 3,000원 코너에 있는 아이들이고요. 자, 이 친구는 노블이라는 아이입니다. 노블. 자, 그 다음에 제가 바이솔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이솔은 행사 상품 아니에요, 언니들. 바이솔은 행사 상품 아니고요. 이 친구는 2,000원. 붉은 섬 털. 자, 이 친구도 2,000원이네요. 피핀 바이솔도 2,000원이고요. 자, 백두산 바이솔은 가격이 조금 더 나가요. 이 백두산 바이솔은 정말 매력이 정말 뿜뿜이고요. 2,000원 아니에요. 이 친구는 2,000원 아니고요. 얘는 번식력 굉장히 좋고요. 대박이에요. 제가 이 친구 키워봐서 알아요. 엄청 엄청 멋있는 아이예요. 가격은 2,000원 아닌데, 아, 안 써있네. 자, 이 친구는 아로스앤 봉황이라고 써있네요. 5,000원입니다. 5,000원. 자, 이렇게 가격대가 조금 달라요. 자, 이 친구는 데니라고 써있고요. 2,000원이고요.
삼색 바이솔도 2,000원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친구는 덕스트롬 선셋이라고 되어 있고요. 이 친구는 5,000원 써 있어요. 5,000원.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아이핀 바이솔은 6,000원 되어 있네요. 아이핀 바이솔 가격대가 다 달라요. 자, 조금씩 다르니까 언니들이 선택은 항상 본인이 하시는 거입니다. 언니들 바이솔은 지금 안 하시면 나중에는 품귀 현상이 일어난답니다. 그리고 이거는 노지에서 월동 가능해요. 자, 지금부터는 6,000원 세일 코너고요. 6,000원 세일 코너는 무조건 하나 사시면 6,000원이 언니들. 하나 사시면 6,000원이고요. 사이즈 굉장히 커요. 이렇게 보세요. 이게 방울복랑인데요. 사이즈가 이렇게 큰데 이게 6,000원입니다. 이게 6,000원인데 하나 사시면 6,000원이고요. 두 개 사시면 10,000원에 드릴 겁니다. 두 개 사시면 10,000원. 여기서 또 세일을 해드리는 거야. 웅동자 금 보세요. 세상에 이렇게 밥이 크고 사이즈 큰데 이 친구를 6,000원 코너에 있는데 하나 사시면 6,000원이잖아. 그런데 여기서 또 세일을 해준다니까. 두 개 사면 아이고 10,000원이에요. 두 개 사면 10,000원이고요. 자, 이런 친구들도 다 어머 이거 보세요. 얘가 뭘까요? 아, 얘가 꼭 천대전송 같이 생겼는데 천대전송은 아닙니다. 엄청 뽕뽕 올라왔어요. 이 친구 한번 보세요. 굉장히 카리스마 멋있고요. 자, 사이즈도 한번 비교 한번 해보시면 이렇게 생겼어요. 사이즈 커요, 커. 자, 이 친구들을 정말 언니들 대박인 게 뭐냐면, 와, 어떻게 이런 거를 두 개에 10,000원에 살 수 있어요. 얘는 바나나메인 같고요. 자, 이렇게 한번 보시면 아이스 피치라고 써있는 아이도 있고요. 언니 이게 다가 아니야. 정말 대박이야. 자, 저기 가 보시면 베이비 핑거도 있고요. 진짜 대박인 거 있어요. 자, 이것도 좋아하는 언니들이 좋아하는 이것도 금땡이. 정말 괜찮은 아이들이 정말 많은데 아유 제가 몰라서. 자, 이 친구들은 정말 괜찮은 아이들 많고요. 대박인 거 보여드리려고 여기에 있는 창들을 골라서 두 개 10,000원이래. 아유 정말 이게 6,000원 코너에 있어요. 아유 정말 이거 어떡하면 좋냐. 자, 종이컵하고 사이즈 비교하시고요. 자, 이렇게 빨간 스티커가 붙어있는 아이들이 아유 여기 코너에 있어요. 코너에 있는데 하나 사시면 6,000원이야. 근데 언니들 이거 6,000원에도 너무 싼 거야. 그런데 세상에 이거를 두 개 10,000원에 주신대. 대박이지 않아요? 역시 꽃빛 다육 농원은 스케일이 커요. 정말로 정말 대박이에요. 왜냐? 아유 여기 사장님이 다 농사 지으시잖아. 다른 데하고 조금 비교가 다른 게 뭐냐면 농사를 직접 다 지으셔. 아유 근데 농사 짓는다고 <laughs> 이런 걸 5,000원에 주는 데는 없어요.
이걸 <laughs> 세상에 2개 10,000원이야 언니들. 하나 사면 5,000원 아니야, 6,000원이에요. 잊어먹지 마. 아셨지요? 자, 이 친구는 택배 가능하지 않습니다. 아유, 세일해주는데 택배를 하면 안 되겠지? 이 친구들을 택배를 하게 되면 아이고 가격이 올라가요. 알바 써야 되잖아. 그러니까 언니들이 직접 와서 골라가세요. 얘가 2개 10,000원이랍니다. 6,000원 코너. 자, 여기는 항상 상설 매장으로 해서 5,000원 코너, 아니 6,000원 코너, 4,000원 코너, 아니 3,000원 코너, 2,000원 코너 이렇게 있어요, 언니들. 아유, 오늘 또 혹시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이 뿜뿜 나서 신나게 이렇게 돌아다닌답니다. 매주 화요일 밤 8시 30분에 만나서 많이 웃는 날 되시게요. 거울은 먼저 웃어주지 않는다. 내가 먼저 웃어야 거울도 따라 웃는다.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제가 오늘은 꽃빛 다육 농원에서 인사드렸습니다.